근데 게임 진행 속도가 빨라서 좋긴 하다.
그래, 나 이런 게임을 원했단 말이야.
개빠르긴 하다 근데.
다음 판 치킨시 생존자 킬 일 등 천오백 개요, 님들.
오케이!
오케이.
존나 많네. 아, 칠탄 나이스.
저 홍신이야?
홍시 같은데? 홍시 죽었어?
아니, 킬로 올라오던데? 잡, 잡는 거?
아, 있네.
홍시 있네.
패야 되겠다.
음, 사이가 들고 까분다.
지상에 꼭 가겠다.
지상에 백업 해줘야 돼?
백업이 안 될걸?
아웃서클에서 뒤지게 싸우네.
저거 백업을 하러 가자.
형, 삼만 팩이 안 보여.
삼 번 핑 둘, 글로 간다.
지상아, 안 보여.
됐다 이거.
아, 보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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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 잡았어 잡았어.
와, 진짜.
왜 못 살아?
잡으면 살아.
가면 살아. 내, 나도 백업 해줄게.
어, 살리는 중.
나도 백업.
터치했다, 터치했다. 나이스, 하나 더. 다시 터치. 나 이거.
아, 잘해.
터치, 터치, 터치. 아, 이거 안 되겠는데? 사평 너무 먼데?
형, 지상에는 안 될 것 같고 나는 돼.
삼 번 핑임. 난 안 되고, 더헬도 약간.
얘 잡으면 돼. 아,
하나 더 있어.
하나 더, 하나 더. 더헬.
약이 없어. 너 약 없지 않냐?
아 씨발 형, 나 안 돼. 형, 나 안 돼.
너랑?
홍시한테 죽었어 씨.
아이고. 이 씨발.
<laughs> 더헬, 더헬 이 새끼
아,
야,
홍시한테 진짜.
<laughs>
말해줄게. 아니, 이 새끼들 킬 로그 보고 우리 쫓아오잖아.
이번 판 킬 일 등 천오백 개.
확인했습니다.
확인했습니다.
살아.
형, 우리 가던 데 가자.
가자.
여기가 더 가까운 것 같아. 우리 여기 가자, 더해라.
그래?
여기가 더 가까운 것 같아.
우리 많이 아파.
여기 집 두 개 먹고 가는 게 더 좋겠다, 그지?
너 존나 많이 내리는데 니네한테?
어, 치,
괜찮냐 거기?
형, 괜찮아. 빠꾸 없다, 알지?
어, 잡는다는 마인드인데?
형, 됐어.
야, 옥상, 옥상에 사이가.
어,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.
나머지 온다 또.
아, 킬이 안 나오냐? 아, 저 새끼 킬.
점착폭탄 없어?
안 보여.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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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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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나이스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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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들어가서 살려줘. 들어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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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게. 하나 더 있다. 우리 머리 위 용산에도 사람 있다.
저기 있다, 애들. 여기.
야, 뛰어온다.
두 명, 두 명. 삼 번 핑에
우리한테 온다, 우리한테 온다, 우리한테 온다. 이거, 이거, 아바, 이거, 색, 예.
핑핑핑핑핑핑핑.
핑 찍은데, 핑 찍은데, 여기, 여기. 내가 지금 보는 방향 핑 찍어줄게. 이쪽 라인. 이쪽 라인 둘.
이게 갑자기 색피를 찾네.
일 번?
어, 있어. 둘이야, 둘. 근데 한 명은, 한 명은 총 있고, 한 명은 총 없어.
안 보여 형.
여기 사 번 쪽 들어갔을 것 같은데?
안 보여 형.
어, 우리,
앞에 있다.
형 뒤에, 어이 뭐야.
아, 야! 지상아!
기절?
잡아줘!
형 멀리서 쏴.
어, 저거 두 마리 보인다.
아, 이거 파밍해야 되는데 좆됐네.
엄폐 자꾸 쏘란 말이야.
형, 벙커 어디로 가야 돼, 형?
키루킹 대신해서 형. 어?
아, 이거 이거 지금 아, 저기 앞에 앞에 여기 앞에 보이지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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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백구십오.
어, 그러니까 그 돌아서 일로 가자. 형. 아, 뭐야, 씨발 헤드. 아, 에반데?
한 명 갔습니다.
살았네. 더헬이 살았어.
푸시 중. 애들 푸시 중. 더 해라.
어, 확인, 확인. 봤어.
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못 들어간다.
형, 앞에 벙커 털렸는데 지금 문 열려 있잖아.
뒤로 빼자 그냥. 내 쪽으로 와봐. 아니 뒷집에서 파밍하자. 이 집이라도 파밍해가지고. 야, 이거 또 어디 가가지고 파밍하고 싶냐?
빨간 거
어디 마을이라도 가자.
가자 그럼.
여기 일 번이라도 가자. 다 없는 것 같은데?
오케이.
야, 아, 얘 존나 잘한다.
뚝배기 보이면 말 좀 해줘. 아, 아, 일쪽 있다.
내 손부터 대야 돼, 형.
한 새끼 가셨고요.
나 내려갈게.
한 새끼 가셨고요.
오면 살아.
어,
야, 여기서 방어구
잘 쏴, 잘 쏴.
큰일 났네 이거.
챙겨서 능선 올라가자.
개 잘하는데 얘네.
음, 여기도 털리지 않았을까요?
안 털렸어, 안 털렸어.
아, 일단
어.
아, 리얼?
살려줄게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 새끼 배를 존나 잘 쏘네. 오른쪽 돌았어.
아!
아유!
야, 얘.
씨!
야, 얘 왜 이렇게 잘하냐?
야, 우리 중앙집이거든? 야, 야, 헤라, 헤라, 밖에 쏜다.
란도필이야?
헤라, 우리 중앙집인데 스테이?
존나 아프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해, 천천히.
스테이? 스테이?
형, 치킨 먹는단 마인드. 뭔 말이지?
아, 나 배그 멈췄어. 아, 배그 멈췄어.
어쩌라고요?
어쩌라고 뒤졌잖아요.
주인 형님.
왜 푸시 온다, 씨발, 푸시 온다.
아, 주인 형님 배그 멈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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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백오십, 백오십 핑 찍어줄게.
벙커? 벙커? 벙커?
아니, 아니, 벙, 벙커 뒤편. 여기 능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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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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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보인다, 보이지, 보이지.
기다려봐.
벙커, 이 새끼 들어올 것 같은데, 벙커까지? 온다. 이 새끼 벙커까지 온다. 미친놈이네.
확인, 확인, 확인.
아니, 뭐야.
아이씨.
화염병 깠어. 와봐. 화염병 깠어. 일로 와봐.
얘 하나야?
밀자. 어, 하나, 하나.
아, 이거 뭐야.
좀 받긴 했어요. 나이스. 겨우 피천.
야, 저기 정면, 정면, 정면 이백사십오.
확인, 확인.
어, 같이 파밍하자.
나 구상 좀 먹을게.
오.
와, 씨발. 좀 있네, 좀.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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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개가 뿌네.
잠깐만. 구상, 구상.
얘 개가, 개가 뿌네.
어.
개 같은 새끼.
천천히 하자.
나 다시 들어갈래.
정면 아까 오던데?
에휴, 못 먹어라, 씨.
먹어야 돼. 저주 뒤지게 뽑았네, 그냥.
<laughs>
<laughs>
우리가 만났던 애들이 잡았으면
와, 우리 뒤에 세 명 씨발 뛰어온다. 팔십팔 개 개미친 새끼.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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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
일 번 핑 개새끼들. 뭐야?
씨발, 사백. legend.
수류탄 뭐야?
내가 터뜨렸어, 내가. 형, 내가 기다려봐. 내가 여기서 템파밍 해줄게.
우리 앞능선에 사람 있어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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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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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
일 번? 일 번? 확인. 형, 네 명, 네 명, 네 명!
네 명, 네 명!
존나 많아!
죽어!
형 나 못 간다. 알지?
어, 담벼락 왔네 이미.
어, 맞죠?
어, 씨발 너 어디 갔어?
딴 팀도 있어 형. 형 딴 팀도 있어! 밖에 못 나간다니까!
담벼락 갔어야지 개새끼야. 집구석에서 뭐해 씨발.
뒤에도 있다고! 개새끼야! 픽 찍어줄게. 여기도 있어 다른 팀이!
아 씨발.
아 두 팀이랄까?
아,
아, 더헬 쫄보 다 됐네. 이거 다 잡아야지.
이걸 안 나가네.
아니 어떻게 잡아? 네 명 있는데 일 번 핑에 네 명 오고 뒤에 오는데 어떡해.
이거 두 팀 싸울 때 잡아야지. 나가서.
얘네 싸울 때 나갈 거야. 아. 뒤졌고요. 또, 또 다른 팀 왔고요. 봐봐 지금 그지? 얘네 잡고 치킨 먹으면 돼. 발소리 세 개 이상. 얘네 양각이야 지금. 얘네 양각이라 못 오가도 못해 지금.
중계하세요? 총을 쏘셔야지 왜 중계를 하고 계세요?
아 조용해봐. 아 씨발 서클 legend.
야, 원 뭐야?
아, 속을 개좋네.
여기 네 명이 아니면 세 명 같은데? 좋됐다 이제. <laughs> 이제 시작.
아 씨발 새끼 왜 왔어.
<laughs>
자리 옮겨야 돼.
아 괜찮아 괜찮아.
좆됐고요. 가시고요.
오른쪽으로는 못 오잖아. 문이 없는데 오른쪽? 있네?
프라이팬 들고 개새끼야. 뭐해 개새끼야.
야 뭐야?
이 새끼 후라이팬 살인마네.
야, 운 존나 좋네. 레드 존 여기 안 떨어진다.
아니 프라이팬 미친 새끼. 생각할수록 어이없네. 두개 있고요. 냈다?
어우, 쉣. 와, 서클 바이 미친.
까불던 먹으라 줬죠 이건?
레드 존.
아 씨발 씨발
<laughs>
<laughs>
씨발! 벙커에 잠시 몸 좀 숨길게요.
왜요?
뒤집 legend다 진짜. 아, 이게 안 죽네.
뭐 집이 씨, 허름해졌어 형.
애답 뒤졌구요? 그죠? 애답 뒤졌죠 지금? 저기서
아, 진짜 처먹겠네, 이걸. <clears throat>
뒤쪽엔 없고 여기 둘에 저기 둘 맞네. 이런 체크도 끝났고요.
레드 좀 한 번만 더 줘라.
오 씨발. 무조건 먹어야지. 어떻게 참아 이거를. 못 참지. 씨발. 짜짜짜짜. 봤고요. 어, 내 위치 알고요. 오케이, 알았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뒤쪽을 먼저 잡아야 돼. 그래야 얘네가 푸시할 거니까.
<laughs> 서클에 갖다 붙여주네, 그냥.
여기 이쪽 능선 같은데 왼쪽 아래로 깎으면 내가 못 보는데. 미쳤다고 정면 보급 쪽으로 뛰어오진 않을 거 아니야.
아, 나 이런, 씨.
쉿! 잠만. 맞다.
이 집이 중앙자기장이라. 난 파쿠르에서 저 돌 받고 건물 위로 올라가.
그러려고.
이겼다.
졌다, 이거.
게임 끝났지.
이거는 못 먹을 수가 없다.
끝났어, 끝났어. 저기 있다. 안 맞았네?
붙은 거 같은데?
안 붙었어, 안 붙었어. 쟤 나와야 돼.
지지다, 지지.
나와야 돼.
나!
에휴.
맞아! 팔 킬 치킨 먹었어요.
바로 나가서 다 잡았어.
에즈 밑줄 건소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
나는 다 뛰어다녔지, 다 잡.
미션 통과하하.
미샤포 감사합니다 형님. 아, 주닥이 또 미샤포.
하율 주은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.
아, 형님들 감사드립니다.
칠칠칠.
고맙습니다.